안녕하세요, 쇼핑몬스터입니다. 오늘은 조지루시 가습기를 알아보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점 5가지와 사용 시 꼭 지켜야 할 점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보시고 결정하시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제가 며칠 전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다가 일어나서 따뜻한 물을 마셨는데요. 진짜 목이 찢어질 것 같이 따갑더라고요. 제가 아직 코로나에 안 걸려봤지만 코로나에 걸린 건가 싶을 정도였습니다. 날씨가 갑자기 너무 건조해져서 그런 것 같아 부랴부랴 가습기를 찾아봤습니다. 저는 기존에 초음파와 복합식 가습기 두 가지를 써봤는데요. 매일 청소하자니 너무 귀찮고 그냥 틀자니 세균이 걱정돼서 결국 안 쓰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조금 비싸더라도 세균 걱정 없고 세척이 쉬운 가습기로 구매하자는 생각으로 큰맘 먹고 가열식 가습기로 갈아탔습니다. 가열식 가습기를 좀 알아보다 보니 조지루시 가습기를 찾는 사람이 가장 많더라고요. 맘카페에서도 질문이나 후기가 확연히 많았는데요. 이게 또 풀리면 바로 품절된다고 하던데 이번에 국내 정식 발매됐다고 해서 바로 구매해봤습니다. 기존 제품은 3.1리터 사이즈인데 이번에 4리터로 더 커진 제품이 나와서 그 제품을 구매해봤습니다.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던 5가지 소음과 세척, 수조 벗겨짐, 화상위험, 전기세와 AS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소음입니다. 가열식 가습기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 중 대다수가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일 텐데요. 저도 둘째가 20개월이라서 애가 자다가 깨면 진짜 미치는 사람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신경 쓰였습니다. 후기를 보면 소음이 심해서 예민한 사람들은 못 쓴다, 처음에만 그렇고 쓰다 보면 못 느낀다 등등 의견이 분분한데 그래도 괜찮다는 의견이 더 많은 편이었습니다. 이게 거실까지는 커버가 힘들다고 해서 저는 방에서 사용해봤습니다. 강도를 강으로 고정해서 틀어두고 끓는 소리를 들어봤는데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솔직히 신경 쓸 정도의 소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자동 모드를 쓸 때 2에서 3분 정도 끓고 5분 정도 쉬고를 반복하면서 스위치가 딸깍거리는 소리가 신경 쓰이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만약 그게 신경이 쓰이신다면 고정 세기로 틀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세척입니다. 가습기가 특히 호흡기 건강과 직결된 제품이다 보니 세척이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데요. 매일 씻는 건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저도 꽤 부진하는 편이라고 자부하는데 이건 그냥 하다가 포기하게 되더라고요. 이 제품은 따로 분리할 필요도 없어서 진짜 편했습니다. 권장사항은 월 1, 2회 정도 이렇게 구연산을 넣고 자동 세척 기능만 돌려주면 끝인데 진짜 편합니다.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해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그 정도면 진짜 편해지는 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. 만약 그 정도도 귀찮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방에 빨래를 걸어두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. 추가로 이 제품은 반드시 수돗물을 사용해야 한다고 안내되어 있는데요. 수돗물에는 석회질 같은 게 포함되어 있어서 잔여물이 꾸덕꾸덕하게 남을 수 있으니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. 이게 몸에 해롭지는 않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만 너무 많이 쌓이게 되면 소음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니까 상태를 보시고 세척 횟수를 적절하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수조 코팅 벗겨짐입니다. 수조가 플라스틱 같은데 코팅이 벗겨지는 게 몸에 안 좋은 거 아니냐는 질문이 진짜 많더라고요. 이건 저도 궁금했었는데 제품 규격을 확인해보면 수조는 플라스틱이 아니라 스테인리스에 불소 수지를 코팅한 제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전기포트의 내부와 비슷하다고 하니 환경 호르몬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가열식 가습기에서 많이 발생하는 화학약품 냄새도 전혀 나지 않아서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.
네 번째는 화상 위험입니다. 아무래도 물을 끓이는 제품이다 보니 증기나 본체가 뜨거워 화상을 입지는 않을지 걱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증기는 물을 100도로 끓인 후 65도까지 온도를 낮춰주기 때문에 계속 대고 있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고, 본체도 뜨겁다기보다는 따뜻한 정도이기 때문에 화상 위험은 적어 보입니다. 누수 방지 장치로 뜨거운 물이 확 흘러나오진 않고요. 어린이 안전잠금 기능과 잠금 장치가 이중으로 적용되어 장난이나 오작동으로 인해 다칠 일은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전기세입니다. 가열식 가습기는 전기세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 들어보셨죠? 만약 하루 종일 틀어두면 전기세가 꽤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계산해보니 하루 8시간 정도 잘 때 사용한다면 한 달에 2만원 중반대로 전기세가 나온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가열식 가습기와 비교했을 때는 평균적인 수준인 것 같은데 만약 전기세가 부담되신다면 상대적으로 소비 전력이 낮은 제품이나 전기세가 저렴한 초음파 가습기 이용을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추가로 변압기 사용이나 AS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기존에는 이 제품을 직구로만 구매할 수 있었지만 이번에 국내 정식 발매가 되면서 변압기 없이 220V 사용도 가능하고 국내 AS도 가능해져 걱정하지 말고 그냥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하단의 링크를 확인 부탁드립니다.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확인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